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안녕하세요. 경우있는밤 더 리더, 책 읽어주는 남자 민경우입니다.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오늘 경우있는 밤 여덟 번째 밤은 제가 쓴 책 스파이외전 2 두 번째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녹화하는 오늘이 초복인데요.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는 7월의 한가운데서 경우있는밤 더 리더 여덟 번째 밤을 시작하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자, 오늘은 한민전 얘기를 집중적으로 해볼까 합니다. 한민전은 주사파, 간첩, 공안, 운동권 이야기를 가장 집약적으로 표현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민전을 이해하면 이 모든 것들을 한 90%까지 이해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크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남로당이 있었죠. 남조선 노동당이고요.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60년부터 80년까지 통혁당이 있었죠. 통일혁명당입니다. 통일혁명당의 가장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는 김신용복입니다. 그 다음에 80년부터 2000년까지 민혁당이 있었죠. 민족민주혁명당이고 이 민혁당의 가장 중요한 인물은 김영환입니다. 그 다음에 2000년 이후에 군자산의 약속이 있죠. 군자산의 약속은 민노당, 민주노동당이고 민노당의 가장 중요한 인물은 이석기입니다. 자, 오늘 통혁당 얘기부터 얘기를 할 텐데요. 통혁당 사건이 있었습니다. 68년도 통혁당이 일망타진되는데 북한에서 이상한 짓을 합니다. 통혁당이 붕괴되었다면 통혁당을 재건하거나 그 다음에 통혁당 말고 새로운 정당을 만들어야 되는데 68년에 와해된 통일혁명당이 마치 그대로 살아있는 것처럼 해주에서 방송도 내보내고 통일혁명당의 중앙당이 있는 것처럼 포장합니다. 허위죠. 사기죠. 그렇게 해서 약 15년간을 쭉 그대로 유지를 하다가 80년대 초반에 김정일이 참가한 가운데 대남 정책에 대한 전체적인 회의가 다시 열립니다. 그 이전까지는 주로 월북했던 남한 출신의 월북자를 중심으로 지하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겠죠? 북한에서 태어난 북한 출신들을 갖고 남한 지하당을 만들 수 없으니까 남로당 출신 중에서 북한에 월북했던 사람들을 중심으로 지하당을 만드는데, 그 사람들이 80년 정도가 되면 다 사망하거나 너무 나이가 들어서 일을 할 수 없는 상태에 놓이게 되자 김정일이 직접 지시를 통해서 북한에서 태어난 신세대 간첩과 남한의 자생 주사파들이 결합을 해서 무언가 새로운 거를 만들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한의 주사파 운동에 대한 적극적인 개입 전략을 구사하는데, 이 과정에서 통일혁명당을 한국민족민주전선이라는 이름으로 바꿉니다. 이름하여 한민전입니다. 그리고 한민전은, 그러니까 한민전이란 조직은 없는 겁니다. 위장 조직이죠. 그리고 이 한민전은 주로 북한의 해주에서 방송을 하던 조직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한민전의 기원입니다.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 통일혁명당이 와해됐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통일혁명당이 그대로 존재하는 것처럼 위장 조직을 10여 년간 유지해오다가 80년도 초반에 김정일이 참석한 가운데 대남 정책을 신세대 간첩 위주로 적극적으로 개편할 것에 대해서 방침을 전환을 하고, 그것의 일환으로 한민전이라는 조직을, 위장 조직을 만듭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이야기고요. 자, 두 번째를 소개하면 북한의 남한에 있던 학생들이 87년 6월 민주항쟁을 진행하던 과정에서 남한 학생운동의 일부가 북한의 방송을 듣고 북한의 방송에 호응하기 시작합니다. 북한 방송은 주로 과격한 투쟁을 지향하고 대중노선을 견지하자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 북한 방송이 남한 학생들과 호응해서 6월 민주항쟁 과정에서 일정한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 주사파입니다. 그리고 이 주사파의 생각을 갖고 있었던 학생들이 만든 조직이 이른바 전대협입니다. 학생들은 <clears throat> 한민전 방송을 저도 많이 들었는데요. 86년부터 서울대 연고대를 중심으로 해서 북한 방송을 듣기 위한 단파 라디오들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저도 그 중에 일원인데요. 저는 집안에 부모님들과 같이 살았기 때문에 단파 라디오가 아니라 1번째 좀 좋은 라디오를 갖고 86년, 87년, 88년, 89년, 90년 등 한 4, 5년간을 한민전 방송을 들으면서 운동을 했습니다. 한민전 방송은 아까 북한의 해주에 있으면서 한국 사람들로 구성된 중앙당이 있는 것처럼 속였기 때문에 깨끗한 서울말로 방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막판에는 한민전, 잠깐 방송을 소개하면 한민전 중앙위원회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5.18 30주년을 맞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쭉 얘기를 하고 이상은 한민전 중앙위가 발표한 성명 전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서울입니다. 서울에 있는 것처럼 자기의 신분과 자기의 어떤 실체를 숨겼죠. 그런데 이거에 학생들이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당시 80년대 후반에서 90년대 초반까지 대부분의 한국의 대학생 운동의 상당수는 한민전 방송의 영향을 받아 진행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민전의 권위가 어느 정도였냐면, 이거는 하태경 의원의 증언인데요. 하태경 의원이 전대협 조통위에 참가했던 전력이 있습니다. 하태경 의원에 따르면 전대협 조통위가 열릴 때 전대협 조통위 회의에 한민전 방송 문건을 갖다 놓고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한민전 문서의 권위가 있었죠. 그럼 <clears throat> 왜 북한은 통혁당이 붕괴되니까 통혁당 대신 다른 조직을 만들기보다 통혁당이 마침 살아있는 것처럼 주장을 하고 80년대 중반에는 그것을 한민전으로 개칭하면서까지 그 위장 조직을 운영하려고 했느냐 하면, 이게 북한 대남 전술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남 전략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한은 굉장히 공안기관, 국가보안법 체제가 발달해 있었기 때문에 김일성, 김정일이라는 말이랄지 조선노동당과 내가 연루되어 있다라는 생각만으로도 많이 위축되거나 두려움을 갖게 되기 때문에 조선노동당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운동을 하게 되면 운동의 규모나 대중성이 크게 약화됩니다. 그것을 북한이 간파를 하고 조선노동당 대신 마치 한국 민중들로 구성되어 있고 그다음에 서울에서 활동하는 것과 같은 위장 도구를 둬서 조선노동당이 아니라 한민전에 충성하도록 유도한 겁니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니까 조선노동당이 본질이지만 조선노동당이 너무 무섭고 두렵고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대신 한민전이라는 위장 조직을 두어서 한민전으로 충성을 하게끔 해서 운동의 규모나 투쟁의 대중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조선노동당을 지지한다라는 학생들은 80년대 후반 기준으로 본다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반면에 나는 한민전을 믿고 따른다라고 하면 조선노동당을 믿고 따른다에 적어도 10배에서 한 100배 정도 됩니다. 만약에 북한이 한민전이라는 위장 도구를 둬서 학생들이 느낄 수 있는 위축, 경계심, 두려움 같은 것들을 해소하는 전략을 수립하지 않았다면 투쟁의 규모는 현격하게 줄어들었을 겁니다. 자, 이것이 조선노동 한민전이라는 위장 도구를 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더 사례를 들면, 제가 이제 공안기관에 있는 분들하고 만나보면 공안기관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제가 마치 김일성, 김정일한테 충성 맹세를 하고 그러니까 조선노동당에 소속돼서 활동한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범민련 남측본부 사무처장으로 간첩 혐의로 2번이나 구속됐기 때문에 주사파에서는 그래도 상당한 서열이 있는 편인데도 김일성, 김정일의 충성 맹세를 하거나 그 다음에 조선노동당에 복속돼서 활동한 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었다면 한국의 학생운동은, 한국의 지식인 운동은 전혀 다른 길을 걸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을 회고하면 우리는 늘 한민전이라는 위장, 허상의 어떤 도구를 만들어서 그 충성의 대상을 그쪽으로 돌린 거죠. 또 다른 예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태영호 의원이 이인영 의원에게 청문회 과정에서 전대협 성원들은 매일 아침 김정일, 김일성에게 예를 갖추지 않느냐, 당신도 그렇지 않느냐라고 질문을 했는데, 이거는 북한의 대남 전술을 전혀 잘못 이해하는 겁니다. 이인영이 전대협 의장이었고, 이인영은 주사파 맞습니다. 그런데 주사파들이 또는 전대협 의장이 아침에 일어나서 모임을 가지면서 묵념을 하거나 예를 갖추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게 한국 주사파 운동의 특징을 잘못 이해한 거죠. 대신 무엇을 하냐면 대신 한민전이랄지 통일조국이랄지 전대협이랄지 자주민주통일랄지 그런 대체물을 만들어서 그 대체물에 대한 충성을 맹세함으로 인해서 그거를 대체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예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김일성 장군의 노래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일 장군의 노래가 있습니다. 김일성 장군의 노래는 장백산 줄기줄기 피어린 자국, 장백산 피어린 자국 이렇게 가는 노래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이 노래를 한 10번 정도 불러봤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상적으로 노래를 부르고 그것을 갖고 어떤 충성 맹세를 하고 이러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김정일 장군의 노래라는 게 있습니다. 김정일 장군의 노래도 저는 2000년대 초반에 남북 화해 무드가 본격화되면서 방송을 통해서 처음 들었고 지금까지 한 10번 정도 불러봤습니다. 그러니까 주사파들도 김일성 장군의 노래나 김정일 장군의 노래를 일상적으로 부르지 않습니다. 그런 노래들은 남한과 같은 주사파 국가보안법 체제하에서는 공안기관에 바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위험한 거죠. 만약에 그런 걸 하는 집단이 있다면 그걸 말려야 되는 거죠. 대신 뭐를 하냐면 그거의 대체물을 만듭니다. 동지의 노래, 생이란 무엇인가 이런 북한 노래들이 있습니다. 동지의 노래는 가는 길 험난하다 해도 이런 노래가 있고 뒤에 한별이라는, 그러니까 김정일을 상징하는 은어 같은 것들이 나오는 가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노래를 대체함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그 북한, 김정일, 그 다음에 통일 조국에 대한 열정과 열망을 그런 대체물로 바꿔치기 하는 거죠. 그래야만 운동이 대중성이 있고 운동의 규모가 커집니다. 자, 오늘은 한민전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강조하자면 한민전은 제가 만약에 주사파, 그 다음에 간첩, 운동권 이런 얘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입니다. 보통은 이제 간첩 이런 얘기를 할 텐데요. 이제 한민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얘기할 수 있고, 두 번째는 한민전을 통해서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주사파 운동은 그렇게 직접적으로 나는 김일성을 존경한다, 김일성을 충성을 맹세했다, 주사파, 주체사상이 옳다, 이런 식으로 직접적이고 노골적이고 모두가 드러나는 방식으로 발전해 오지 않았습니다. 공안기관이나 그 다음에 보수 우파 쪽에서 그런 식으로 주사파 운동을 이해하는 것은 주사파를 잘못 이해한다고 생각합니다.
한민전을 통해 봤듯이 주사파 운동은 매우 간접적이고 교묘하고 그 다음에 위장된 형태로 발전을 했기 때문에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성격들을 잘 이해해야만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섬세하고 부드럽게 주사파 운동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한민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경우있는밤 더 리더 여덟 번째 밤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읽어드린 내용 어떠셨나요? 다음 주는 한 주 쉬고 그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관리 잘하시고 경우있는밤 더 리더 여덟 번째 밤을 이상 마치겠습니다. Good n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